Good morning. 잘 잤어? 오랜만이지? 너무 오랜만에 돌아와서 미안하고, 아, 그래도 다시 한번 어, 이 큐티하자 열심히 해보려고 하니까 어, 많이 응원해줘. 오늘도 같이 큐티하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야. 매일 성경으로 사무엘상 말씀을 같이 묵상하고 있지. 어, 지금 어, 이 사무엘상 말씀에서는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 도망자의 신세로 도망을 다니고 있는 상황이야. 어, 오늘 말씀에서도 사울 왕은 다시 한번 다윗을 턱밑까지 쫓아오게 되는데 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자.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내가 읽어볼게. 십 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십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 산길가에 진치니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다시 한번 자신을 뒤쫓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맞이하지.
어, 사실 이전에도 다윗은 사울을 죽이고 이 긴 도망자 생활을 끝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어. 바로 다윗이 숨어 있었던 그 동굴 속으로 어, 다윗을 쫓던 사울 왕이 용변을 보러 들어왔었던 거야. 다윗이 그 뒤에 있는 줄 알지 못했던 사울은 혼자서 용변을 받고, 그 사이에 다윗은 사울을 아무도 모르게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 왕을 죽이기를 거부하고 대신에 사울 왕 겉옷의 일부분을 잘라서 증거로 가지고 있지. 그리고 나중에 사울 왕이 자신이 그런 상황에 있었고 다윗이 자신을 죽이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 사울 왕은 다윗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면서 다시는 자신이 다윗을, 다윗을 쫓지 않겠노라고 그런 약속을 해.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다시 한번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수많은 군사를 이끌고 다윗을 쫓게 되지. 이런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아마 이전에 자신이 사울을 살려주었던 그 선택이 정말 잘한 선택이었을까, 이런 회의를 했을 것 같아. 그런데 그런 회의 가운데서도 오늘 다윗은 다시 한번 사울의 목숨을 살려주는 그런 행동을, 그런 선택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 거야. 어, 다윗이 이, 이 사울의 그 삼천 명의 군사가 모여있는 그 진영으로 내려갈 때 놀랍게도 그 중에서 아무도 깨어서 사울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이 없었던 거지. 음, 다윗과 함께 간 아비새는 자신이 이 사울을 한 번에 죽일 수 있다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다윗에게 주신 그런 기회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자신의 손으로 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를 죽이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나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었는데 그 성경 구절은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이야. 이 말씀을 읽어볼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어, 다윗이 이렇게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할 때 과연 다윗에게 즉각적인 어떤 보상이 있었든지 아니면 다윗에게 어떤 열매가 있었다고 한다면 다윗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 또 선을 행하는 것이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 하지만 그런 즉각적인 보상이나 열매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지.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어떤 즉각적인 보상이나 또 다른 열매들이 눈앞에 바로 보이지 않을 때가 분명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때 거두게 될 거라는 것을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셔. 다윗이 이렇게 사울을 죽이지 않았던 이러한 결정을 내린 그 결과는 비록 눈에 바로 보이도록 나타나진 않았지만 후에 다윗 왕조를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 왕에게 손을 대지 못하는 그런 결과로 나타난다고 생각하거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어떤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을 행하는 것, 선을 행하는 일인지 알 때 비록 그 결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고 열매를 바로 볼 수 없을지라도 그 선 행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으면서 끝까지 나아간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열매를 거두게 해 주실 것이라고 믿었으면 좋겠어. 그런 믿음 가지고 오늘도 끝까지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래. 오늘 하루도 화이팅! 기도할게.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오늘 말씀 통하여서 알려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행하는 일들 가운데 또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가운데 즉각적인 결과가 일어나 없을지라도 또 우리가 바로 볼 수 있는 열매가 없을지라도 끝까지 인내하며 낙심하지 않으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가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